빨리, 빨리. 나 물 먹고 싶어.
침대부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?
나 물 먹고 싶어. 빨리, 빨리.
이거 템 먹어 빨리.
나 죽겠다.
죽으면 안 되는데? 그럼 템 다 날라가는데? 들고 있던 거.
맛있다. 살아났다, 살아났다. 아이씨. 사탕무 있다.
빨리 드세요 일단. 이거 너 두 명이서 하기에는 너무 자원이 부족한데? 일단 이거 잘 모으세요 빨리.
나 아이템을 먹어야 될 것 같아, 꾸준히.
저희 가서 뭘 얻을 수 있으려나? 아, 죽을 것 같은데 가다가.
제가 할게요, 제가.
갔는데요 이미? 제가?
아, 에? 아, 뒤졌다.
아닌데요.
올 때 뒤진다. 봐봐, 봐봐.
폭임에 부활했습니다.
봐봐. 아이씨, 제가 갈게요. 한 방이면 끝나잖아, 또.
폭임에 부활하겠습니다.
<laughs> 이런 막장.
여기 침대 있네? 이런 건 못 가져가네.
빨리 오세요, 일로.
오.
살았어요?
네.
오, 다행이다.
근데 좋은 거 많이 얻었는데요? 조리법, 과일잼, 스크랩, 나무 판자, 유리, 경첩, 금속광물.
오케이, 잠깐만. 잠깐, 망치 2번. 아, 끝나고 그릴도 만들어야 돼. 그릴 만들 수 있고.
아니 빨리 만들어. 저 갈고리도 없어요. 이거 잘 살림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.
기다려보세요. 아, 예.
컵도 없고 그릴도 없고.
컵 쓰실래요?
네.
아, 저 배고파요. 어떡하지? 낚시.
아니 이거 좀 내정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은데.
누가요?
네. 끔찍씨가요.
잠깐만요. 낚싯대, 로프. 야자나무 숲 잎이 있어요?
에?
야자나무 잎.
그거 있어요.
아이씨. 낚시해야 돼. 오, 예.
통 온다, 통.
통 잡아야 돼요.
아, 못 피했네. 어, 통에서 좋은 거 얻었다.
아, 초병! <laughs> 이상한 거 잡았어.
응?
초병.
그게 뭐야?
어, 쌈무다. 아, 무쌈? 저 하나 주시면 안 돼요?
아, 지금 굽고 있잖아요. 아니, 낚시하실 거면 갈고리를 주셔야지.
여기요. 그 쌈무 하나 저한테 떨궈 주시면 안 될까요?
아니, 굽는 거 드세요.
저 지금 배고파요.
아, 이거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?
누가요?
아니, 끔찍씨가 이거. 잘 자원 관리를 못하시는 것 같은데, 이거.
지금 누가 누구한테 할 소리지?
저한테 다 줘보세요.
아, 기다려보세요.
어휴, 지금 막 우스스스 막.
아니, 빈컵도 안 만들고 내 거 뺏어가고
아니, 빨리 아이템 다 줘보세요.
플라스틱 고리도 지금 내가 다 주고 지금 그래도 자원관리를 못한다고 하신 정말 억울합니다.
네. 아니, 왜 이것밖에 없어? 근데
뭘요?
너무 심하잖아, 이거.
꼬물씨가 심하죠 지금.
네?
아, 목말라. 빈컵 좀 한번 빌려주세요. 한 번만. 빈컵.
빈컵도 없어.
내가 준 거잖아요 그거.
<laughs> 아니, 저한테 줘보세요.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딱 해줄게요. 아니, 템 줘보세요. 저건 템 다 내놔.
망치 하나 가지세요. 돌, 점토, 꽃, 그래 다 가져요.
아니, 꽃을 왜 줘요? 플라스틱이나 이런 걸 줘야지.
모래.
아, 진짜 쓸데없는 것만 주시네.
그것밖에 없어요.
뭐야, 왜 이렇게 크지요?
아, 배고파.
이건 너무하잖아.
저 아이템 진짜 다 작정하고 드셔야 돼요. 저거 앞에 있는 거 작정하고. 저 낚시하고 있거든요.
네, 근데 왜 제 작정하고 먹어야 되죠?
지금 아이템 없잖아요. 지금 빈털털이라고요.
아니, 근데 왜 사탕무를 나 안 주고 또 자기만 먹었어요?
아, 구우려고 하잖아요 지금.
안 되겠다. 나무창을 만들자.
뭐라고요?
죽창이 있어야 돼, 사람이.
오이씨.
누가
죽창, 죽창! 죽창 써!
아직 안 만들었어요.
아, 죽창 있는데, 나?
근데 왜 안 써요?
지금 알았어요.
야,
<laughs> 뭐.
그것도 내놔. 아, 죽창도 내놔. 믿을 수가 없네요.
내 거 다 가져가네?
이제 이 배는 내가 지휘한다.
<laughs> 어이씨. 이거 정수기, 이거 부서지겠다!
개판이구만 이거. 개판이구만 이거.
개판이네, 진짜? 아이템 무조건 먹어야 돼.
통.
통 무조건이다. 통 중요해, 중요해. 오케이. 하나, 둘.
지금 6칸이죠.
네. 어?
그러면 이제 늘리지 마세요.
9칸 아니에요, 지금?
이제 늘리지 마세요.
네. 지금 어떻게든 살아남았잖아요, 그죠?
뭐 그렇죠.
극한 상황에서, 그죠?
뭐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싶지만.
<laughs> 현실은 더 심하죠.
저 배 있다.
어디요? 오, 배고파, 배고파. 배고파.
저기 음식 같은 거 있을 것 같은데.
이 꼬물씨 못 믿겠어요. 제가 다녀와야겠어요.
왜요? 저 지금 풀피인데.
아, 풀피예요? 저도 풀피인데요?
또 옆에 섬도 있네. 섬 가야 될 것 같은데. 저 배 갔다가 섬 가야 될 것 같은데.
응, 섬. 네.
너 있어요?
뭐 있다. 어딨지, 섬?
네, 아니 저기.
저 갔다가?
네.
오케이, 오케이. 섬 없는데? 아, 섬 저기 있네. 고리, 고리. 아, 고리가 없는데, 이제? 아씨, 아이템, 아이템.
고리요?
네.
만들어줄게요.
어, 예.
쓰세요.
고리 있어요?
지금 떨궜잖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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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씨.
한 대 맞겠다.
아, 오시라죠. 판다 줄 테니까 빨리 오세요. 에? 거기 있다고?
온다. 피했다.
오, 진짜?
저기로 가세요, 섬.
오케이.
와, 피했다, 이걸.
예. 갑니다. 아이템 마구 드세요. 주변에 있는 거 아이템 드세요.
빨리 가긴 하세요, 지금.
가고 있잖아요.
판자 몇 개 있어요?
3개 있는 것 같은데?
줘보세요.
노전 들고 있는데, 적고 있는데?
아, 그래요? 돌도끼를 만들어야 되나? 그래, 돌도끼를 만들어.
근데 노 적기가 중간에 끝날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, 나 너무, 너무 배고파. 어이씨, 배고파!
뭐야? 이게 끝이야?
뭐야, 뭐야, 뭐야. 상어, 상어?
저 부유물 있다.
노 있어요? 혹시 만들 수 있어요?
아니요.
못 갈 것 같은데?
판자가 없는데요?
못, 판자 주면 만들 수 있어요?
몇 개인데요?
3개 있는데?
하나 부족한데요?
빨리 주변에 없어, 판자?
저기 있는데, 저기 섬 앞에. 흘러내려온다.
그 전에 안 될 것 같은데? 오오오오. 다 쓴다.
근데 바다, 여기 만들었어요.
네. 예, 감사합니다.
예. 빨리. 벌어진다.
헐. 어디야?
저 섬 오른편 쪽에 정박을 합시다.
네. 어두워지고 있어.
너 왜 이렇게 느려, 이거?
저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. 아니, 아니. 꼼씨.
너 또 만들 수 있어요?
네?
<laughs> 너 또 만들 수 있어요, 혹시?
로또요?
노. 또 만들 수 있냐고.
불가능한데? 왜요?
잘 안 가는 것 같아가지고. 예.
좀 더 바닥 건물 가까이서 해봐요.
그럼 상관 있나? 은근 멀리 있는데, 이거? 뭐야?
뭐 하세요?
제가 떨어지는 줄 알고 떨어질 것 같아. 아니, 아이템 드시라고요.
아, 힘들어.
못 간다, 못 가.
왜 못 가요?
거의 다 썼다, 이제 노.
가야 되는데, 저 섬?
노니까 만드시면 안 돼요? 어, 온다, 뭐가. 파도가 세가지고 못 갈 것 같아. 어.
에이, 노만 날렸네.
배도 고픈데. 못 가, 못 가.
아, 파도 치니까 잘 안 걸리네, 이게. 못 가요?
못 가, 못 가, 못 가. 노 없어.
너무 멀다, 저기.
거기에
판자도 없고, 큰일 났다. 어? 조류 방향이 저쪽인데? 왜 안 가지, 저쪽으로? 신기하네. 판자 몇 개 있어요?
환자 없어요.
아, 섬 멀어진다.
그니까. 전 저기서는 갈 데가 아닌가 봐. 아이템이 없는데. 비도 오고. 안 돼.
그래도 33 이렇게 9개 판자로 확장을 했으니까 뭐 만족합니다.
구경.
저희 아이템 많이 또 밀려온다.
진짜 기회다, 이때가. 저 통은 무조건이다.